저는 탈출 성공! 이야, 이걸 해냈다. 소속의 악단들 긴조입니다. 자, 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켄시, 강과 슈라이크, 그리고 숏. 우리가 저번 방송에서 최종 추가될 멤버로 이렇게 3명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긴조 일행들 본대죠. 우리 모험을 떠나는 본대 아라키라고 하는 무시무시한 가죽거미가 돌아다니는 굉장히 무시한 그런 지역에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우리의 예비군 강과 시조 슈라이크 스킨 마을에 있습니다. 지금 스킨 마을에서 아라키까지 무사하게 갈 수 있게, 자, 행운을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동해 보시죠. Let's go. 얘들도 좀 움직여야겠다. 야, 너희들도 가만히 있지 말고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만나자. 그렇지, 그렇지. 이게 뭐야? 아, 쉣. 아, 얘 엄청 빠르네. 아, 나 이럴 것 같더라, 느낌이. 오케이. 아이고 씨. 후드려 맞고 있는데 탱구. 아, 씨. 아니 얘들 진짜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상하게 움직이네. 이게지 지금 상황이. 와, 씨. 어떻게 잡냐 이거를. 일단 합류를 했는데. <laughs> 야, 합류를 했는데 이렇게 합류가 됐네. <laughs> 자, 이게 진짜 어? 본대를 안전하는 곳을 빼고 합류를 하자. 아니 잠깐만, 애들이 왜 이리 세?
어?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자, 예비군 올라갑니다. 이제 본대로 합류합니다. 예비군 이제 빼고, 레이지, 숏, 빅 요렇게 세 명이 백업 담당이고, 강을 기점으로 후방조, 강을 기점으로 전투조. 다 죽였다. 좋죠? 한 명도 다리 잘린 사람 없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숏을 빨리 지금 치료를 해줘야 되겠는데. 숏을 빨리 지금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아, 애들이 정리를 안 해주니 이래 되네. 아니, 버팅길 수 있다. 버팅길 수 있어. 슈라이크 지금 뜯어먹기고 있는데, 루팅 안에서 계속 살아나나 보네. 오케이. 얘들은 체력이 많이 안 좋아서 그래도 몇 번 휘두르면 바로 죽는데, 문제는 이제 저글링처럼 개 때려오니까 그게 문제지. 야, 애들 씨, 어? 몸으로 미는 거 보소. 나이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뭐다? 나를 성장시키게 할 뿐! 긍정적으로 생각. <laughs> 긍정적으로 생각. 야, 이 상황에서 긍정적으로 생각이 과연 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그러니까 긴조가 나름 그래도 주인공이라고 거의 지금 1인당 거의 몇 인분의 전투를 이만그를 해내고 있는데, 와, 확실히 이게 진짜 크다. 어제 방송에서 우리 명작 등급 이거 구했거든요. 명작 등급. 이거 자르는 저항력이라든지 이런 게 70%고 상당히 좀 좋은 거라서 이런 갑바들 이런 것도 잘 좀 챙겨주니까 애들이 그 잘리는 현상이 많이 없네. 아, 근데 그에 반면 레이지 같은 경우에는 등급을 노란 색깔을 안 입고 있으니까 너무 잘 잘려. 지금 레이지 혼자서 팔다리 지금 로봇 팔 달고 있죠. 이 왼다리 오른다리 지금 뜯기기 일보 직전인데.
아, 얘들이 빨리 이렇게 딱 정리를 하고 어느 정도 딱 정리하면 빨리 가야 되는데 안 가. 시체 주문다고 하다가 길 엉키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애들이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버티다가 가주면은 좀 우리가 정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오고 이럴 수가 있는데, 운에 맡겨야 된다. 이거는 운에 맡겨야겠어. 새 마음 새 뜻으로. 꺼진 불도 다시 한번 보자. 근처에 없고 지금 바로 이제 업어서 갑니다. 봤어. 자, 지금이 딱 기회네. 지금이 딱 기회였네. 저기서 힐을 하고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네. 오케이, 이러면 승산 있죠? 탱구가 지금 발이 빠르기 때문에 탱구가 최대한 빨리빨리 움직여야겠구나. 요 하나 지금 슬슬 오고. 긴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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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긴조가 지금 다리가 쫄뚝쫄뚝하기 때문에. 그리고 눕혀진 애들은 치료 끝까지 다 해주는 거 확인해주고. 자, 긴조 다시 이동.
탱구 업었고. 쉣. 야, 저 들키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룽그루트 일어났고. 자, 이거 잡아야 된다. 룽그루트랑 탱구 너네 둘이서 이거 어떻게 해서 잡아야 돼. 안 그러면 시체 자고 있는 애들 퍼먹인다. 긴조는 뭐해? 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전투입니다. 한 놈. 그 다음 탱구랑 긴조, 룽그루트 쪽 한 놈. 1대1 다이다이 싸움. 대용! 대용! 이거 뭐야? 하나 더 있네. 오케이. 그렇지!
와! 저는 탈출 성공! 야, 이걸 해냈다. 이걸 해냈습니다. 야, 이 phase를. 와, 저는 다 탈출시켰어. <laughs> 와. 아, 크롬불존 시체 명작이랑 다리 다, 아. <laughs> 지금 그런 거 걱정하고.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아, RT 눌리기 나오네. 이쪽이네. 애들 다 시체 다 없어졌네. 아, 없어요. 크롬불존. 다시 다 땄구나. 오케이, 오케이. 현상금 사냥꾼? 잠깐만. 응, 강인함이 매우 높아져. 강인함이 지금 47, 63, 57. 숏은 너무 지금 애기다. 현상금 사냥꾼이 앞에 있거든요. 여, 안녕하신가? 뭐가 문제라도 있나? 무슨 문제냐고? 이건 모든 것이 문제야. 우리끼리 하는 얘기지만 지금 이곳이 정말 소름 끼치도록 무서워지기 시작했다. 도돌이. 내 말은 내가 도대체 무슨 상황에 휘말린 건데? 그러고 몇 잔 마시고 있을 때 벌레 마스터의 현상금을 챙기는 것이 좋은 생각인 것처럼 보였지만 술이 다 깨고 나니까 이 일은 자살행위나 다름이 없어 보여. 벌레 마스터에 대해 충분히 이야기했었잖아. 도대체 내가 더 듣지 못한 내용이 뭔데? 그는 마치 벌레 신으로 환생해서 이 땅에 다시 태어나 벌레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는 세상을 지배하려고 하는 것 같아. 정말 내 생에서 최악의 경험이 아닐 수 없을 거야. 있잖아. 더 이상 그 얘긴 더 이상 하지 말자. 지금 그냥 조용히 진정하는 게 좋겠어. 오, 그라니시여, 저를 구원해 주소서. 우리 전부 fucked up. 전부 망해버렸다고 하면서 얘가 뭘 설치를 해요. 고정용 쇠뇌를 여기다 박아버리네. 아, 얘네들 캠프였구나. 와, 근데 여기 얘네들이 습격을 왔네. 습격을. 가죽거미가.
이야, 다행히 그래도 얘네들이랑은 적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이제 돈이 넘치니 검은 사막의 도시에서 간만에 쇼핑 좀 합시다. 아머킹도 들리면 좋구요.
아머킹 지금 가려고 해요. 아머킹 여기 있다고 제보를 받고 요쪽에 이래 뭐 올라가는 길 쪽에 있다고 하던데. 벌써 절반 왔어. 여긴 전초기지, 전초기지, 전초기지. 갑옷왕 찾았다. 야, 여기서 트레이드. 이야, 여기서 아이템을 팔았던 거야? 이 양반도 참 대단한 양반이네. 얼마나 에픽하고 레전드한 아이템들을 팔길래 이런 데서 손님들을 맞이하는 거야? 진짜 제대로 된 손님들만 찾아오라 이런 건가? 이야, 좋습니다. 한번 보자. 똑똑똑 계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똑똑똑. 어? 갑옷 왕. 갑옷 왕, 갑옷 왕. 갑옷으로 생명을 살리는 갑옷 왕. 아, 이게 약간 이런 컨셉이네. 갑옷 왕, 갑옷 왕. 갑옷으로 생명을 살리는 갑옷 왕. 환영한다. 세계 최고의 갑옷을 사러 왔나? 몇 가지 물어봐도 되나? 갑옷에 대한 다른 질문이 있나? 아니, 어떻게 여기 가게를 차린 거야? 나는 캐치의 제2제국 도시에서 이 장사를 시작했지. 캐치? 그곳은 번영하던 시장 도시였지. 매우 빠르게 성장했지. 새로 시작하기에도 좋은 곳이었고 나는 세계 최고의 갑옷을 만들기 시작했지. 말이 굉장히 로보트적인 그런 느낌이네. 제2제국? 제2제국이 뭐야? 어떻게 멸망했길래? 첫 번째 제국과는 다르게 매우 이상한 정신병으로 산산조각 났지. 뭐, 무슨 정신병? 침묵. 너를 미행한 것에 대해 용서해라. 하지만 너는 도둑 같아 보여. 어? 아니야, 나 도둑 아니야. 너희들의 신경 꺼라. 어? 나는 그것들을 제 땅에서 되찾아왔다. 이야기. 그러나 두려워 마라. 나는 오직 갑옷 도둑들에게만 잔인해지기로 다짐했다.
어떻게 여기에 가게를 차렸어? 이거 했고. 도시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제2제국이 황폐해지자 모두가 떠났다. 그러나 갑옷 왕은 아니다. 나는 아직 이곳에 있다.
그런데 어떻게 이 강의 끝에서 끝났냐? 해석이 좀 애매하네.
침묵. 나는 네가 이 엄청난 갑옷들을 훔치고 싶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감시해야만 하지. 하하하.
<laughs> 오케이. 너는 누구야?
갑옷 왕!
왜 여기 있냐? 강의 폐허 속에 왜 여기 있어?
세상에서 최고의 갑옷을 팔기 위해서지.
아니, 내 말은 왜 이렇게 숨겨진 장소에 있냐고. 이곳은 폐허잖아.
세상이 이미 폐허다.
와, 이거 punchline 지렸다. 세상이 이미 폐허다.
사람들은 폐허와 문명의 잔재에서 새로 정착하여 시작하지. 나는 내 행동과 사람들에게서 차이를 모르겠는걸?
이야, 이거 진짜 허를 찌르는 말이네. 오, 예. 몇 살이에요?
그것은 틀딱에게 개인적인 <laughs> 질문이야.
야, 이거 한글에서 찰집니다. 틀딱이라는 단어가 나오네. <laughs>
그것은 틀딱에게 개인적인 질문이야.
다 했죠? 다 물어봤죠? 아, 이거 얼마나 오래되었냐?
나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 이 가게는 637년째 영업 중이라고.
우와.
너는 지금 나는 갑옷 왕을 죽여버리고 이 세계 최고의 갑옷을 가져가겠어라고 생각하고 있겠지.
자, 와, 홀리 쉣! <laughs> 야, 이거. 와우! 모델 1날형. 끄듬이, oh yeah! 돈 좀 써보실까? 아, 이거거든. 명작 오늘 다양한 무기들은 원래 좋은 세팅이었는데 외투, 더스트 코트, 그리고 뭐 명작 머리박에 쓰는 것들에서 비주얼 애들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우리 애들 하나씩 다 비주얼 한 번씩 보고 게임 끄자. 긴조,
탱구, 룽그르트, 슈라이크, 쇼.
깡. 삑삑. <laughs> 데이지 보이도 안 한다. 레이지. 그리고 짐꾼, 짐황소. 이름 심지어 안 바꿨어요. 지망소. 자, 요렇게 긴조 본대입니다. 크럼블조는 rest in peace.